야무지게 코 한번 빨았는데, 씨발. 자, 여러분들 막, 막판 한번 가도록 하자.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음. 이번에 삼 등.
세 번째 판이에요.
아, 이번에 한번 어떻게 조져볼까?
시작! 칠,
야, 이 새끼 빅토리아의 부채 씨발 야무지네.
삼, My turn!
자, 길게.
팔,
그렇지. 아우, 씨발. 이, 이억 이천 빨았어. 이거 깃털 이거 야무져.
더블,
와, 이 새끼 나보다 더하네. 이 새끼 이거, 이거 행카 이거 다 S야, 올 S야. 와.
구,
야, 이슬이 오늘 요번에 막판이다.
구,
요번 판 아주 제대로 아주 물바지 해주고 가네. 어, 팔십억 순삭.
My turn! 십일,
그렇지. 세종 좋아. 아, 첫판 아주 그래도 순조롭게 간다. 순조롭게. 음.
칠,
자, 여수 이 새끼들 이거, 어? 좋은 땅들 하나 두 개씩 아주 다 쟁여가네.
더블, 이,
마늘깡이는 오늘 뭐 돈도 안 잃고 뭐 잘 놀았지. 응?
도시를 선택하세요.
어, 우리 철구 애아빠님, 어, 또 팬가입도 감사드리고요.
엑스포 해체, My turn! 구,
울산 좋고, 아주 좋았어. 음. 이 첫 판에는 무조건 그냥, 어, 주사위 한번 던질 때마다 땅 하나씩 이렇게 사갖고 가는 게, 그게 최고야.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도시를 빼앗겼어요.
어? 와, 저 새끼도 불카 있네. 쌍놈의 새끼 저거.
십이,
와, 씨발. 저 맨입에 줬다, 맨입에.
십일, My turn! 더블,
아, 이렇게 여기 땅 하나 사갖고 갔어.
카드, My turn!
어, 사고 지나갔어야 되는데.
구,
아, 땅 사야 돼.
아이고,
씨발, 불카로 이거 당하고, 이거.
삼,
와, 또 한라산까지. 이슬이 이 새끼 요번에 아주 단디 벼르고 왔다. 단디 벼르고 왔어.
더블, 육,
뭔 더블이 이렇게들 많이 나와.
더블, 십.
아, 세종 또 뺏겨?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저 무리한 인수인데, 마늘깡이 저 돈도 없는 새끼가.
십,
와, 또 떼고 돈 없어서 못 사지?
My turn!
그렇지, 꺼져.
십일,
야, 여행 이거 씨발 나 혼자 가야 된다.
시작,
제발 방문자만. 하필 또 꼴찌 혼자네. 와. 야, 저 새끼 여행 갈 돈 없다. 여행 갈 돈 모자라. 좋았어.
삼,
갈 돈 없어. 어, 사람도 존나 약오르지. 존나 약올라. 음. 어? 아, 할인되는구나.
새끼 또 할인이 돼. 특수비용 할인, 아, 씨. 야, 이거 노른자리 이거 땅 이거 너무 많네. 음.
랜드마크 건설!
에이, 씨발.
팔.
하필 거길 가네. 하필. 아, 씨. 인수해.
도시를 인수했어요.
씨발, 울산 현대자동차 올려야 돼. 그, 나쁘지 않아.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나쁘지 않아. 달러맨 모드로 가자. 와, 이 새끼 불카 이제 잘 됐네, 씨발. 야, 저 새끼 뭐야, 담비.
팔.
저 씨발 새끼 저 막판에 핵스네.
칸.
뭐야. 미쳤다.
My turn. 더블.
더블. 나도 기차.
찬스 카드.
참, 말도 안 돼, 씨발.
팔.
아, 나 이거 나 빨리 카드나 이거 바꿔야 돼, 얘들아. 황찬 이거 씨발 별 여섯 개라. 아, 이게 파워가 약해. 약해, 약해, 약해. 아, 이 새끼들 여기 씨발 다 코너바리에다가 이거 아주 야무지게 해놓네.
오. 칠.
어, 나 주사위 있는데. 아, 주사위 안 꼈나?
카드.
야, 나 줘야 된다, 이슬아. 나 진짜 개거지야. 얘네 땅 봐. 이렇게 많아. 나 땅 두 개밖에 없어. 저거를 또, 야, 여러분들 이거 짜칩니다.
더블.
땅이 저렇게 많은 사람한테 땅을 하나 더 줘? 이거 씨발 이거 백 퍼센트 짜치죠. 그죠? 땅거지한테 줘야지, 땅거지.
더블. 이.
개새끼, 어, 대출이라 하고. 야, 대출시 추가 보너스.
십일.
좋아. 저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그치? 강제 매각, 이 새끼. 야, 여러분들 이거 서울이나 이거 인천 좆같아. 서울, 인천, 이거 둘 중에 하나야. 응? 음. 나 같은 거지 새끼 건들 사람이 어디 있냐? 땅 두 개 있는데. 그렇지. 이렇게 가야지.
더블.
그렇지. 더블, Good.
십이. 찬!
아, 인수할인 오십 퍼센트.
카드를 보관합니다. 더블.
야, 저 새끼 이거 미쳤네. 어떻게 계속 저렇게 씨발 기차만 타?
삼.
어, 나, 난 기차 한 번도 못 탔어, 오늘 게임하면서.
My turn. 칠.
아, 하필 또 떼구네, 씨발.
아이고.
아, 그냥, 어, 무조건 씨발 강제 인수로 가야지. 와, 요, 요번 판 안 좋다, 얘들아. 요번 판 안 좋아.
똥이에요.
오.
어? 먹구가 좋다고?
더블, 사.
아, 요번 판 이거 씨발 포항 누가 한번 딱 걸려줘야 뭔가 좀 기사회생 하는데 그 이전까지는 아, 지금 답 없어.
더블, 이.
야, 찬스 나도 한 번만 가보자.
수행자 선택.
그래, 모든 이용자 깔끔하게 꼴찌 대도 좋고 good!
일 혼자.
Good, good. 그렇지, 바뀌고! 강제 매각 좋았어.
공격할 도시를 선택하세요.
서울. 넌 땅도 없어도 임마 돈이 그렇게 많은데 이 새끼가 그냥 어디서 샤킹 쓰고 있어 이 씨발라. 야, 쟤 요, 요번에 담궈야 되는데 자꾸 쟤 돈 주네. 넌 아무래도 넌 그냥 어, 바로 파산각이다. 희망이 없네 얘는.
하늘이 도와주질 않네.
어, 마늘깡 사라지고.
오,
이제야 좀 맵이 훤해졌네. 와, 맵이 훤해졌어.
십.
아, 씨발 포항 한번 왔어야 되는데 이 새끼 이슬이를 갖다가 어떻게 어떻게 오링시키지?
복불복. My turn. 삼.
좋았어. 카지노에서 크게 한번 가자. 야, 요번에 짝이었네.
실패.
씨발 계속 이제 홀 가갖고.
오. 수행자 뽑기. 일 등 혼자.
그렇지, good. 저 새끼 땅 아예 없어 저거 지금. 어, 돈밖에 없어.
더블, 십. 육.
와, 갑자기 또 땅 또 사재기 하네.
My turn. 십일. 아.
야, 이쪽 안 좋다. 아, 씨발 돈도 없는데.
더블, 육. 짝.
살짝 갈까?
실패. 더블, 육.
그래, 감옥이나 가고.
사.
야, 이번에 아무 희망, 희망도 없어.
My turn.
괜히, 괜히 돈 퍼주지 말고.
오.
좋았어, 엑스포. 야, 좋았다. 이거 포항 하나 희망 있어. 포항 좋아.
사.
포항 과메기 한번 먹으러 와라. 아니면은 여기 씨발 여거 여러분들 호미고조 손바닥에다가 손싸 한번 하든지. 음, 손싸도 여러분들 가끔 이렇게 한번 하면은 어, 달달해요.
더블, 십이. 칠.
음, 그렇지. 프리고 건물 파괴 good.
공격할 도시를 선택하세요.
씨발놈 여기 다 세려 부셔. Good. 아주 스몰해졌어. 좋아.
십.
야, 포항 한번 오지.
더블, 사.
야, 이거 여기 어떻게 피해? 아, 피할 방법은 있지? 새끼 이제 또 막 제끼네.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구.
그렇지, 그거 인수하고. 좋아. 새끼 내가 아주 씨발, 어, 어, 도움닫기 제대로 시켜줬네.
My turn. 더블.
그렇지, 일단 잘 피했고. 아, 근데 홀짝 지금 초반에 너무 남발하는데, 이거.
더블.
그렇지, 제주. 일단 여기 그냥 싹 이제 하고. 독점 좋아요. 한 번 더.
My turn. 오.
안동에, 아, 안동에 렘마라도 올렸어야 되는데 아쉽다. 야, 요쪽, 요쪽 라인을 난 조져야 되는데.
더블.
응? 음. 아주 좋습니다. 포항, 포항 여자가 만난다고? 어떻게 사람을 그렇게 음식으로 표현을 합니까, 여러분들?
랜드마크 건설.
무슨 말을 그렇게 무, 무식하게 표현을 해요? 아무래도 채팅이라지만 여러분들 좀 매너 채팅들 부탁드립니다.
더블. 십이.
어, 좀 제가 다 좀 보기 조금 뭐 민망하네요.
도시를 또 훔쳤어요.
여러분들 여자가 음식이에요?
랜드마크 건설. 십일.
여자는 항시 남자라면은 여자를 좀 보호해 줄 줄 알아야죠.
턴. 구.
예, 그쵸? 음, 그러시면 안 됩니다. 어, 그러시면 안 돼요.
사.
아, 이따 이거 씨발 남 좋은 일 시켜줬네.
성공.
어쩌? 이 새끼 이거 일억밖에 안 남았어. 일억밖에. 음,
칠.
음. 아, 이번 판 이거 좀 별로 안 좋네.
십.
그렇지. 그렇지. 세 번째 출발 좋았어. 안동이다.
도시를 선택하세요.
안동이다. 크게 때려줘.
랜드마크 건설.
사억. 구.
구.
야, 안동 한 번만 와라.
찬스카드.
강제 매각 좋죠. 광주, 인천, 울산 요거 좀 더럽다. 그렇지. 광주 좋았어. 아주 좋았어. 야, 포항 한 번만 와.
사.
아, 씨발, 아깝다. 주사위 하나만 더 나오지.
더블.
그렇지. 여기서 씨발 승부수 띄워야 돼.
성공. 짝. 성공.
그만. 그만. 여러분들. 더 이상 이거 씨발 탐욕, 탐욕하면 안 돼. 어, 안 되죠, 여러분들.
My turn.
그만해야죠.
더블.
야, 균열! 그렇지. 균열 일어났어.
블랙홀 생성.
My turn.
오.
좋았어. 새마음 새 출발도 좋구요. 천안에 또 렘마 한번 세우고 냄비 기념탑 깔끔합니다. 야, 이제 뭔가 이거 좀 스몰하게 하나 올라오네.
수행자 선택.
꼴찌 혼자 뭐 바가지?
찌 혼자.
어, 괜찮아. 뭐 나 갈, 갈 데도 없어.
오.
아, 저 새끼 담비서 진짜 핵인데.
십일.
그렇지. 강릉 좋아.
구.
아, 와, 씨발. 저 새끼 한번 와야 되는데. 저 새끼는 돈 없어, 이제.
홀. 실패.
실패. 야, 이슬이 이거 얘 좀 존나 불리하다, 지금. 야, 저건 또 뭐야? 와, 이슬아, 여기 이거 천원 한번 밟자. 아니, 여기 춘천 한번.
더블 팔.
야, 이거 제껴.
아이고.
너 내가 밀어줄게. 오십 퍼센트 할인 인수.
되었어요.
어, 또 렘마 올리고.
랜드마크 건설.
얘가 모르겠다, 이 쌍놈 이거. 그렇지! 그거 잘 피했고. 복불복한. 어우, 이거 아주 잘 넘어갔어, Good. 어, 헬 구간이었는데 잘 피했죠?
홀보.
야, 씨발놈, 안동 한번 와야지.
더블 십이.
더블. 뭐야?
My turn.
사기다.
칠.
그렇지, 북한산. 야, 더블이. 아, 씨발, 또 거기서 청주를. 뭐야, 쟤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해체. 오.
오, 그래. 지금은 감옥에 짱 박혀서 딱 지금 렘마 올려놓은데. 그렇죠, 포항. 씨발놈. 어서와, 어서와. 살아난다, 살아내.
구.
살아나. 이 새끼 그래도 아직도 일 등이야. 포항 한 번 더, 한 번 더. 점프요, 이 씨발.
육.
살아난다, 살아나, 이제. 야, 이거 청주만 인수해도 이거, 와, very good인데?
오.
아, 오. 야, 엑스포만 됐었어도, 씨발.
더블 육.
그렇지, 서귀포, 어서 오고. 저 새끼는 올인 담궜어. 올인 담궜어.
빼앗겼어요.
저 새끼한테 지면 안 돼.
랜드마크 건설.
딱 올인 시켜갖고 사람 보낼 때 여러분들 그 짜릿함 여러분들 모르실 겁니다. 여러분들 모르실 거예요. 건물 파괴 일 등 여기 떼고 좋겠다. 청주도 좋고. 그렇지. 잘했어.
삼.
아, 안동 한번 와. 청주!
오, 야! 야, 건물 왜 부셨어? 아, 씨발.
도시를 이웃하네요.
아, 멸망해서 여기 씨발 충청도 라인 묵직하게 가야 되는데. 와, 저걸 왜 부셔?
육.
그렇지, 강릉 어서 오고.
도시를 빼앗겼어요.
그래, 거긴 너 가져가, 씨발. 강원도 버릴 거야, 나.
건설.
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뭐야? 전주 이거, 어우, 씨발 안 좋네.
더블. 이.
어?
수행자 뽑기.
일등 혼자, 방문자만 좋고, Good.
방문자만.
자, 키우겠어요. 그렇지, 균열! 그렇지, 균열 나왔어. 일단.
My turn.
아, 씨발, 일로 가자.
십일.
아! 아, 이 새끼를 또 살려주네. 부산으로 갈 걸 그랬네.
십이.
아, 였다가 갈까 생각 중이었는데. 아, 잘못했다. 잘못했어. 균열 일로 빠져.
구.
와, 저거 안 빠져?
도시를 선택하세요. My turn. 해체. 십일.
야, 또 균열 나와! 아, 또 균열 안 나와?
구.
야, 요번 판 이거 모르겠네. 지금 여덟 턴. 야, 이거 좀, 어, 집중하자.
랜드마크 건설. 더블.
그렇지, 이 새끼야, 어서와. 대박, Good.
더블.
포항 역시 약속의 땅이야, 포항.
더블. 십.
그래, 글로 가고.
My turn. 더블.
그렇지, 잘 됐어. 야, 이거, 씨발, 이거, 춘천 이거.
더블.
와, 안 좋은데? 야, 안동 한번 거쳤다 가자.
사.
아, 아, 씨발, 걸린 줄 알았는데, 아깝네. 야, 넌 더블유, 넌 씨발, 육으로, 육으로 나가.
더블. 사.
야, 이거 나가! 이거 족같네, 기분.
사.
아유, 씨발, 내가, 내가 그걸 거기 빼주려고 그냥 빠져나간 건데, 왜 또 거길 가? 와, 씨발, 말도 안 되지.
십.
그렇지! 어서 와, 어서 와! 좋아, 너 묵직하거든. 좋아, 아직 몰라.
사.
아직 몰라, 얘들아.
복불복. My turn. 십.
전주, 그렇죠. 전주 비빔밥 한 그릇 하고.
야, 약속의 땅 포항으로 와야 되는데, 이 새끼 이것도 청주 천안가 또 나오네?
짝. 성공. 짝. 실패.
그렇지, 절로 가. 야, 일로와, 포항 한번 오자.
십.
아, 이걸 안 와?
랜드마크 건설. 십이.
그렇지, 잘 피했다. 아주 잘 피했어.
더블.
야, 씨발, 안동 왔어야 되는데.
육.
우리 미덜건, 야, 이 새끼, 이거, 여기, 이거, 요번에 절대 못 피해.
오.
절대 못 피해. 좋았어. 각 나왔어.
My turn. 더블.
그래, 그럼 그 정도 걸려줘도 괜찮아.
아이고.
야, 여기서 안동 가서 균열 한번 가자.
육.
아, 이게.
아이고.
야, 쟤 세 턴이야. 아, 씨발.
십.
여기서 또 홀짝을 썼어? 야, 이거, 어, 이거 광주, 대전, 그렇지, 잘했어.
구. 이제 몇 턴 안 남았네요.
야, 세 턴.
구.
그렇지! 삼백마다! 강원도 삼백마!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오. 찬스카.
강제매가 광주, 광주 때려부셔! 그렇지.
더블.
야, 이거 바가지 쓰고, 일로와, 일로와. 여기 다 십억이야. 너 청주 와라.
칠.
아, 이게
찬스. My turn.
올림픽!
오.
목포를 가네.
매각 대상을 선택 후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 근데 이거 어차피 가망 없잖아. 그지? 가망 없어. 내가 봤을 때.
삼.
야, 여기서 기차를?
십일.
와, 이 개새끼 봐라.
독점이에요. My turn. 칠.
아, 또 그걸 왜 또 거기 또 갖다 또 돈을 왜 꼬라박아. 아, 씨발.
눌러주세요.
이십팔억 꼬랐어. 바로 자.
대도 저 계세요.
<coughs> 이슬이 한 백억 끌고 간 것 같다. 아, 오늘, 야, 오늘 나도 한 삼십억 박았네. 아, 오늘 삼십억 박았는데. 야, 알았어. 오늘 재밌게들 놀았어. 어? 음, 나 내일 또 다시 보자. 어, 내, 내일은 좀 일찍 가라고. 담비 저 새끼 한 씨발 한 백억 넘게 땄네. 그지?